허수아비 골렘 부초 스무 마리를 처치달라고 했습니다. 이게 어디서 받은 퀘지? 제가 저번에 너무 막 우부작작 받아가지고 어디서 받았는지 모르겠네. 살딘 농장 아닐까? 아, 농부 살딘이가 살딘 농장이겠다. <laughs> 아, 그거, 그거 완전 대박인데? 서로 간에 선을 넘을 수 없는 읍, 읍읍 토크쇼. 그쵸? 읍읍 토크쇼. <laughs> 근데 라이엇에서 방송을 <laughs> 허락할까요? 라이엇의 정책이 어떤지 모르니까. 아, 근데 그거 진짜, 진짜 재밌긴 하겠다. 서로 간에 침범할 수 없는 그 확고한 선이 있잖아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그게 또 약간씩 약간씩 넘나드는 그런 맛은 있겠네요. 재밌겠다 그거. 어, 아이디어 좋은데요, 트럼님? 괜찮은 생각. 감사합니다. 그런 아이디어 언제나 환영입니다. 다른 게임 회사 직원분들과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여기 몹 젠이 왜 이렇게 안 돼? 이 파티를 들어가야 될까? 이분들 이미 파티에서 하고 있네. 아, 같이 하자고 할까? 에, 혹시 허수아비 쾌 중, 중이시면 초대 부탁드려도 될까요? 물 드릴게요.
Nope.
그래, 알겠습니다. 못, 못, 못 보셨겠지? 이 말풍선은? 안타깝다. 뭐, 에헤이. 좋습니다. 나한테 어그로 끌린 거 좋았어. 그게 제가 또 뭐 물론 뭐 농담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 주시겠지만 보시는 분들도 네, 방송 편집에서도 <laughs> 제가 그렇게 잘 넘겼어요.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어? 가쁜 레벨업? 나 레벨업 할 줄 몰랐는데. 이 동네 허수아비는 뭐 전부 다 짐 싸고 집에 갔나요? 아니, 허수아비가 밭을 지켜야지 다 어디 간 거야? 는 저기서 맞고 있죠? 잠깐만, 여기, 여기 아니네. 눈이 침침해서 이런 거랑 자꾸 헷갈려요. 이게 허수아비, 내가 잡아야 되는 허수아비인가 아니면 진짜 레알 허수아비인가. 이건 레알 허수아비. 이렇게 되면 여, 이 파티랑 내가 지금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잖아. 파티랑 경쟁한 건 별론데. 잠깐만. 옆에 다른 농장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봅시다. 여긴 너무 사람이 많아. 안 되겠어. 덧사냥꾼. 아, 이거 잡는 퀴가 있네. 잡아드려야겠다. 이렇게 호의를 베풀면서 하는 거죠. 와우, 뭐다? 서로 서로 감사하게, 예, 게임하는 거죠.
같이 잡으시면 좋으니까. 좋아요. 그럼 초대 드릴게요. 전사를 키우시는 분은 뉴비가 잘 없어. 음, 저기 찾았죠, 찾았죠? 밀수업자. 밀수업자도 처치 대상입니다. 잡았고, 데피아즈단 어디 또 있나. 짠! 역시 와우는 파티 플레이를 해야 재밌지. 아차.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따로따로 잡아도 뭐 크게 문제는 없죠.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문제 없죠? 좋아요. 자, 가자. 이번엔 팽특인가? 그렇다고 하기엔 어그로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레벨 때문에 그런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레벨 차이가 나니까 좀 어쩔 수 없긴 하겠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짜잔. 아이고, 저건 뺏겼다. 이건 뺏겼어요. 굳이 잡으실 필요가 없을 듯? 아, 여기도 광산이 있군요. 몰랐네. 좋은 정보. 이거 지리를 알아야지 내가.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니, 이 안에 있을 것 같아. 진짜 있을 것 같아. 장고르드 광산. 좋아요. 둘이니까 훨씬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겠지? 제가 혼자 잡으니까 문제가 됐던 거지, 이게 둘이서 잡으면 좀 할만할 것 같거든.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전사님이 앞장서고 난 뒤에서 깐족깐족. 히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 나 마나가 없어. 전, 전 마법봉도 없어서 칼, 저, 지팡이질 해야 돼.
Nope.
허? 상처받았어. 저분 그냥 가셨어. 서로 경쟁하면 안 좋은데, 그래서 파티를 하려고 했는데 파티가 제 맘대로 되진 않네요. 좋아요. 풀링도 아주 수준급으로 잘하시네. 훌륭하죠? 좋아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몹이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빨리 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모여있는 사람은 은근 많은데 비해서 mana가 없어요. 지팡이! 좋아. 이걸 저항한다고? 네가 뭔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이거 큰일났다, 큰일났다. mana도 없는데, mana 없는데, mana 없는데, mana 없는데, mana 없는데. 아, 으, 으, mana가 없어서 도망갈 곳도 없어. <laughs> 큰일났다. 저 양변한 놈 뛰어오면 망하겠는데? 이러면서 유지하는 수밖에 없어. 일로 못 나가, 일로. 아, 이거 큰일났다. 양변 그냥 유지하면서 가야 될 때. 양변 유지하다가 mana를 적당히 채우고 그리고 딜을 해서 그냥 잡아야 될 것 같아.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잡자, 잡자, 잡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이 정도의 컨은 제가 또 합니다. 마나 딱 다 썼죠. 네! 같이 잡아요. 귀여운 척 해야지. <laughs> 귀척. <laughs> 여러분 아닌 것 같죠? 예, 귀여워 보이는 사람한테는 호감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건 진리야. 귀여운 짓을 하면은 왠지 호감이 가거든. 농담하는 것 같죠? 진짜예요.
아직 주문을 합니다.
사람은 귀여운 대상에게, 귀여운 대상에게 잘할 수밖에 없어요. 헤헤, 든든하네요. 포, 퐁, 헤헤. 뭐다? 자, 귀여운 척을 하면 된다. 여러분, <laughs> 귀여운 척을 하면은 호감을 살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 노음역해, 귀여운 척. 완벽한 조합이죠. 이런 시커먼 아저씨가 조종하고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하겠지. 알바입니까? 게임만 즐겁게 하면 되지. 이분의 판타지를 안 깨드리면 되잖아.
이 뭔 개!
뭐 필요한 거 있나요?
고독한 은둔자 선술집 조사.
마법사 지구에 있는 고독한 은둔자 선술집에서 소란이 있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괴이한 생물들이 어슬렁거리는데 가서 조사해보고 생물들도 잡아오십시오. 제니아 캐논의 뒤에 있는 헌신의 주문서와 속박의 상자를 잡으십시오. 집으십시오. 마법사의 성소에 있는 제니아에게 채워진 속박의 상자 세 개를 가져가야 합니다.
부디 몸조심하길 바래요.
일단 뭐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은둔자 선술집을 한번 조사를 해볼까요? 어, 볼게요. 이것만 딱 하고 오늘 잘 거라서 헌신의 주문서를 사용해서 생물들이 보이게 한 다음에 얘를 뚝 패고. 뭔데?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뭔데? 더럽게 아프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니 그냥 보이기만 했다고 이렇게 달려들면 어떡해? 어? 미쳤어? 야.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아, 어이없어. <laughs> 네. 아니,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와, 뛰어가는 거리 진짜 자비 없다. 뭐 이래? 와, 진짜 자, 아, 진짜 말이, 이 말이야 방구야. 이게 어느 세월이 저까지 뛰어가. 와, 미쳤네 진짜. 제 생각에는요, 이거 얘 안에서 써서 그런 것 같고 바깥쪽에서 쓰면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민-, 먼저 걸어보는 거야. 뭐라고? 됐어요, 됐어요. 이제 보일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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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여기서 다시 한번 도망갈 구석이 있어야 돼. 아니 이거 이렇게 튀어오면 너, 아니 미쳤어 이거들. 아니 얘네들 도르셨습니까? 아니 이거 어떻게 잡아요? 저기요? 아니 한 놈만 어그로를 좀 길게 끌어. 한 놈만, 한 놈만. 죽겠는데 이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죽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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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어. 살려주세요. 경비병이든 뭐든 나, 나 좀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나 좀 살려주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오, 오, 오. 이게 게임? 이게 바로 클래식이죠. 예, 클래식의 매운맛. 아니 이거 어떻게 깨라고 저렇게 만든 거야? 아니 왜 애들이 원래 저렇게 만들어진 건가? 나 저런 식으로 떼거지로 몰려오면은 답이 없을 것 같은데? 무덤을 저 밖에다 만들어 놓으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이게 또 죽으면 또 달려야 되잖아 이렇게. 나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더. 이, 이대로는 진짜 억울해서 잠이, 잠이 안 들 것 같아.
혼자 왔니? 혼자 왔구나. 그래, 이렇게 혼자 왔었어야지. 아니요, 마법사 여자 아니에요. 이렇게 혼자 오면은 내가 처리를 할 수가 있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예헤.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한 마리씩 잡는 건데 내가 무식하게 두세 마리씩을 계속 잡으려고 하니까 그게 문제였어. 난 도대체 어디까지 멍청한 걸까?